악동클럽 이태근 중환자실서 사투 중 코로나 백신 부작용 주장. 이천이 년 MBC 예능프로그램 악동클럽에 출연해 동명의 그룹 가수로 활동했던 이태근이 삼 년째 투병 중인 근황이 알려졌다. 지난 십삼 일 한 매체는 이태근이 삼 년 가까이 서울 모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다고 알렸다. 이에 앞서 지난달에는 이태근의 지인이라고 밝힌 한 누리꾼이 이태근이 코로나십구 부스터샷을 맞은 뒤 부작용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다는 글을 올려 논란이 된 바 있다. 이태근의 부인은 국민청원 게시판을 통해 체중도 이십 킬로그램 이상 빠진 상태라 성인 남자 키 백칠십팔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오 킬로그램 미만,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영양제도 맞지 못하는 상태에서 뼈만 남은 최악의 몸 상태다. 겨우 숨만 쉴 수 있다며 심각한 건강 상태임을 알린 바 있다. 이태근은 쌍둥이 자녀를 둔 가장으로 가족은 이태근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고 두통, 구토, 어지러움을 호소해 응급실에 갔지만 증상이 악화됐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이태근의 건강 상태와 백신 이상 반응의 인과관계가 밝혀지지 않아서 보상, 재난적 의료비 지원 등을 지원받지 못했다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